하던데, 오늘 같은 날씨는 다육이들 절대 밖에서 노숙시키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시고 신문지로라도 덮으셔가지고 보온에 조금 심혈을 기울이시는 그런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화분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희 외갓집 다육 화분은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격이나 지금 디자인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자신 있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다. 그래서 외갓집 화분은 조금 믿고 구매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첫 번째로 일단 보여드릴 화분은 믿고 믿고 사는 단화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참나리로만 꾸며진 이런 화분, 그리고 색색깔의 아름다운 화려한 참나리가 이렇게 그려진 화분 두 가지가 있고요. 사이즈 밑에 참고해 주시고, 얘네들은 세트로 하나하나 판매 가격이 2만원이에요. 얘네들이 2만원인데 오늘 두 개 다 보내드리는 가격 세트 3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화분 38,000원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도엔도 화분인데요. 이번에 도엔도 공방에서 이를 갈고 나온 것 같은 신제품입니다. 일단 가볍기가요, 말도 못하게 가벼워요. 진짜 너무 가벼운데, 얘 지금 옆에 보면 흙토분이라고 저희 판매했었던 미니 화분 있잖아요. 사이즈 보실래요? 이렇게 좀 얘가 훨씬 작은데 무게가 얘가 더 가벼워요. 거기다가 이 안에 물구멍 이렇게 크고요. 이 재질, 흙 재질 자체를 바꾼 것 같은 느낌인지 아니면은 기법을 바꾸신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무척 가볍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거기다가 사이즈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디자인이 이런 곡선을 뽑아내기가 사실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떤 모양을 딱 형성했을 때 질리지 않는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딱 얘가 그렇게 원형도 아니면서 그렇게 길지도 않으면서 딱 좋은 사이즈의 다육이를 좋게 심을 수 있는 사이즈에 딱 나왔더라고요. 요번에 도엔도 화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원래는 그렇게 많이 안 샀는데 딱 6개를 샀습니다. 8개, 8개 샀네요. 8개를 딱 샀습니다. 네, 저희 치고는 진짜 많이 산 건데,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여기 지금 판매 가격이 10,000원인데 10,000원 그대로도 너무 좋잖아요. 10,000원 그대로 너무 좋은데 오늘 또 외갓집에서는 10,000원, 10,000원 이렇게 또 보내드리지 않잖아요. 얘네들 1,000원씩 빼서 18,000원에 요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하고 핑크 세트입니다. 이 핑크도 되게 예뻐요. 핑크도 지금 역광이라고 그러는데 핑크도 되게 베이비 핑크? 이런 가벼운 질감에 날리는 듯한 핑크예요. 그래서 다육이 심었을 때 사랑스럽고 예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여드릴 도엔도 화분입니다. 얘네들도 무늬가 좀 독특해서 가져왔는데, 아까는 거품의 느낌이었다면 얘는 지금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호수에 비춰진 나무의 느낌이 났고, 얘가 지금 호수 같았어요. 석양이 진 호수, 그리고 얘는 이 아침에 본 물안개가 낀 호수의 느낌이 났는데, 일단 호수에 비춰진 나무의 모습, 이쪽은 이제 숲속이라고 가정했을 때 쫙 호수 아래로 비춰지는 모습 같았고, 얘는 석양이 질 무렵의 나무들하고 거기 수면 위로 보이는 나무의 그림자, 거기에 비춰지는 모습, 이렇게 해서 분위기 있는 도엔도분 가져왔는데, 얘네 10,000원씩 10,000원씩 똑같이 동일하게 했는데, 동일하게 10,000원씩이지만 1,000원씩 빼드려서 18,000원 세트. 얘네는 호수분이라고 할게요. 호수분 세트 18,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계속해서 도엔도분 보여드릴 건데, 자, 세 번째 세트도 멋있습니다. 특히 요 이렇게 거칠어진 다듬어지지 않는 모습이 더 야생적이어 보였고요. 얘도 동일하게 거품 기법을 썼는데 뽀글뽀글하게 이렇게 거품이 나오게끔 기법을 쓰는 것 자체가 통기성이 되게 좋은 거래요. 흙이 흙마름이 빠르고, 그리고 다육이들한테도 자라는 환경이 좋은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특히 그런 장점뿐만 아니라 멋있어요. 멋있고 가볍고, 이 뒤쪽의 무늬가 더 멋있네요. 뒤쪽 보여드릴게요. 뒤쪽 이렇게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얘도 뒤쪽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멋있게 요번에 만드셨네요. 얘네들이 3번 세트입니다. 자, 3번 세트 이렇게 되고요. 18,000원 가격 동일합니다. 자, 도엔도분 마지막 세트인데요. 얘네들 하얀색 베이스에 하늘색이 요렇게 색깔이 희미하게 흩어져 있고요. 얘도 하늘색에 강렬한 블랙을 섞은 그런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 자, 얘네들도 동일하게 18,000원씩 보내드릴게요. 4번 세트, 도엔도 4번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 건, 이제 저 오늘은 이제 보편적으로 유명한 애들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예은분이 요번에 가격이 좋게 나왔다고 제가 갔던 그 도매 화분 사장님이 강추를 하셔가지고 데려왔는데, 도엔도분 말고 예은분이죠. 예은분 요번에 사이즈가 되게 좋게 나왔어요. 좋게 나오고 가격도 예은분 하면 좀 비싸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가격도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얘들 9,000원씩이고요. 9,000원씩 두 개 하면 18,000원이잖아요. 근데 1,000원씩 저렴하게 해서 16,000원. 네, 예은분.
<clears throat> 보여드렸고요. 보여드렸고 2, 2. 자, 그 다음에 보실 분은 3, 2, 1, 땡. 자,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예운분입니다. 저 혼자 생각으로 예운분하고 도엔도분하고 락분 세 가지가 약간 경쟁 업체이긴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예운분도 이번에 정말 작심한 듯이 화분을 좋고 저렴하게 만들었더라고요. 특히나 이 지금 화분은 도매 화분집 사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셨던 화분인데 가격이 되게 잘 나왔어요. 예운분은 금액대가 조금 있는 화분으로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사이즈 이런 느낌의 화분이 9,000원. 네, 판매 금액 9,000원인데 색깔이 되게 잘 나왔어요. 색깔도 잘 나오고 가볍고 일단 가성비가 되게 좋게 나온 거예요. 이게 예운분이, 예운분 잘 안 사잖아요. 저 그림이 독특하거나 뭔가 특장점이 있을 때만 구매를 해오는데 이번에 예운분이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좀 몇 개를 구매해 왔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시리즈고요. 이 흰색하고 초록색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사왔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사왔는데, 얘는 지금 9,000원, 9,000원씩인데 저희가 1,000원씩 더 빼서 원래는 18,000원인데 16,000원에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운분 첫 번째고 얘는 크리스마스 세트라고 할게요. 크리스마스 세트. 그 다음 보여드릴 예운분은 요런 애들인데요. 일단 초록색하고 화이트하고 두 가지를 이렇게 골라왔는데, 일단 이 두 가지를 제가 고른 이유는 요 컬러들이 다육이 심었을 때 무난하게 뭐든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색상을 골라왔는데, 빨간색 베이스도 약간 있고요. 얘 이름 이거 보시면은 멀리서 바라본 숲 같아요. 눈이 막 많이 내린 깊은 숲 같은 느낌도 들고, 그 옆에 얘는 청명한 하늘 같아요. 청명한 밤하늘, 오로라가 막 떨어질 것 같고 별똥별이 당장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밤하늘의 색깔을 닮은 컬러여서 두 개가 겨울의 느낌과 많이 닮아 있는 듯하여 이 아이들도 구매를 해왔는데 아까는 9,000원이었잖아요. 이 아이들 가격 더 좋아요. 10,000원씩입니다. 네, 이 사이즈에 10,000원 정도. 그렇지만 저희는 두 개 합해서 20,000원이지만 1,000원씩 1,000원씩 저렴하게 보내드리는 가격 세트 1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분위기 세트로 할게요. 겨울 분위기 세트. 그리고 다음 예운분 또 보여드릴 건데 사이즈별로 일단 저희가 딱 하나씩만 가져왔어요. 저희야 뭐 딱 하나씩만 가져오니까. 그 다음에 좀 큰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얘네들 창심기에 너무 좋겠죠. 창심으시라고 가져왔습니다. 다른 것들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넓고 낮은 분에 창을 심으면 환엽으로 자라고 창이 일단 예쁘게 커요. 창은 이렇게 신비로운 색감의 연보라색 그 예운분 되게 잘 내는 것 같아요. 색상을 늘 느끼는 건데 연보라는 예운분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앞모습 보시면 이렇게 예쁘고, 그리고 얘도 이제 막 그 모래사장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아주 검푸른 저녁 바다를, 밤바다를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모래사장이 썰물이 나가고 밀물이 들어오는 듯한 그런 무늬. 네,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보내드리는데 세트로 15,000원, 15,000원이에요. 30,000원, 도합 30,000원인데 저희 1,000원씩 빼드려서 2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000원. 자, 그리고 그 다음 윗단계 사이즈, 이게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예운분 마지막 세트인데요. 역시나 이렇게 화이트 컬러, 그리고 이거는 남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남색의 컬러를 제가 가져왔는데 두 개 다 일단 너무 신비로운 느낌의 색감을 냈기 때문에 제가 탁 초이스를 해서 가져왔어요. 얘는 이제 밤이 막 돼서 이글이글 마그마 같은 게 막 흘러내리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무섭죠. 어떻게 보면 무섭고 신비하고 그 자연의 어떤 힘이 느껴지는 그런 그림이라면, 얘는 이제 이 모든 무서움이 끝나고 동이 트는 새하얀 새벽, 눈이 막 거기에 내려서 이 뜨거움과 강렬함을 잠재우는 그런 느낌으로 아주 새하얗고 우아한 화분의 모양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멀리서 보는 숲의 느낌 같기도 하고요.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얘도 창 심으시라고 가져왔는데 창 요 사이즈에 그러니까 한 12cm 정도 창 심으시면은 너무너무 우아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예운분은 긴 설명 안 드려도 워낙 매니아들도 많으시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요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20,000원, 20,000원인데요. 얘네들은 2,000원씩 제가 빼드릴게요. 2,000원씩, 2,000원씩 빼서 도합 40,000원인데 36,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000원에 예운분 중대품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화분은 락구분이에요. 락분, 락구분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화분인데, 얘는 제가 보자마자 추호의 망설임도 없이 막 색깔별로 가져왔어요. 색깔별로 멋있는 애들을 막 추려서 가져왔는데, 왜냐하면 제가 이거보다 훨씬 큰 거 3배 정도 높이의 롱분을 가져왔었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심어놨던 모든 애들이 값어치가 완전히 달라 보이는 거예요. 막 10,000원짜리 다육이를 심어놔도 8, 9만 원짜리로 보이고요. 정말 신비하게 너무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때 그 롱분을 사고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생각했었는데, 작가님이 제 마음을 읽으셨는지 이런 화분에 멋진 롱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물 굽이 여기서부터 여기예요. 굽이 여기서부터 여기고요. 하트 모양 처리를 다 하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심어보세요. 심어보세요. 무조건. 제가 왜 이렇게 흥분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지 알 거예요. 혹시 이거에 심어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엊그제 나온 신상이거든요. 신상이라고 또 했지만 워낙 그때 제가 멋있는 화분을 가져와서 심었었고 그 화분 12만 원이었어요. 그때 12만 원이어서 거금 들여서 딱 두 개를 사왔거든요. 화이트하고 블랙. 근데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멋진 화분이 나올 줄이야. 꼭 사세요. 꼭! 강추입니다. 강추. 그냥 심을 다육이 없으셔도 요거는 꼭 사세요. 정말로 너무너무 멋집니다. 금액도 착해요. 2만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2만 원, 2만 원입니다. 얘는 제가 몇 개는 소장할 거예요. 중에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세트인데 일부러 이 흰색에 보시면 이 색깔과 동일한, 옆에 오른쪽 색깔과 동일한 컬러의 물듬이 들어간 화이트를 골랐어요. 잘 어울리니까. 왜냐면 너무너무 예쁘니까요. 이렇게 놓으시면 심으시는 게 정말 예뻐요. 여러분 정말 이거 강추입니다. 네, 첫 번째 세트 이렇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7, 10 이렇습니다. 네, 목대 괜찮고요. 흘러내리는 거 괜찮고요. 아무거나 정말 다 심으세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요 컬러가 있고 두 번째 컬러는 지금 녹색하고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심심하지도 않고 정말 고가의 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의 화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볍고요. 너무 가벼워요. 너무너무 가볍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얘를 요즘에 이게 동그란 조그만 촛불 있잖아요. 그거를 안에다 넣으시고 얘를 딱 이렇게 덮어서 그 뭐라고 하나요? Decanter? 디펜스? 디펜스? 촛불 디펜스? 그걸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 멋있을 것 같고 일단 저는 집에 하나, 갑자기 든 아이디어인데 하나는 그렇게 해놓을 생각이에요. 어쨌든 인테리어로도 진짜 멋있는 락분 전에 제가 12만원 주고 샀던 거 2만원에 지금 풀렸기 때문에 이보다는 큰 사이즈였죠. 이보다는 큰 사이즈였는데 2만원에 너무 좋은 가격에 나와가지고 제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면서 막 집었습니다. 요거는 정말 빨리 판매될 것 같아요. 만들기도 되게 힘들대요. 이 굽을 이런 느낌으로 내는 굽을 요렇게 동그랗게 높게 만들고 안에를 다 파는 공정 자체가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물구멍도 안쪽에 이렇게 크게 하나, 옆에 세 개. 그래서 물 통기성도 좋고 굽 자체도 높기 때문에 바람도 잘 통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강추. 두 번째 색상. 두 번째 색상이고 얘는 이러한 컬러, 네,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여드릴 컬러는 자, 요 컬러인데 색감을 닮은 애들, 뉴트럴 컬러? 뉴트럴 컬러가 되게 대세라고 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딱 그 색깔이에요. 자연의 어떤 그 모티브에 영향을 받은 듯한 색감, 그런 색감으로 얘네들은 이렇게 대지의 색깔, 그리고 녹음이 우거진 숲속의 색깔, 그런 느낌이 딱 나는 아름다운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아까 걔네들하고 동일함으로 생략할게요. 자, 그리고 락분까지 보여드렸고요. 락분까지 보여드렸고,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릴 화분은 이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화분을 보여드릴 건데, 이 화분은 들꽃분, 네, 들꽃 화분인데 파란색 꽃하고 파란색 나비하고 이렇게 세트를 맞춰봤습니다. 근데 리뉴얼돼서 나온 컬러인데 되게 색감이 깊어졌어요. 깊어지고 좀 더 고혹적이게 그렇게 색깔을 입혔는데, 블랙도 그냥 일반 검정색이 아니고 너무 칠흑 같은 어둠이라고 하죠. 칠흑 같은 어둠을 가진 블랙입니다. 그리고 이 녹색도 그냥 녹색이 아니라 완전히 딥한 녹색, 깊은, 가장 채도가 낮은 그런 정도의 녹색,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두 개 다 분위기가 깡패예요. 분위기 깡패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분위기 깡패의 이 두 화분, 이 파란색 나비하고 파란색 꽃이 마치 이렇게 세트인 것처럼 보여서 두 개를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들꽃분이고요. 사이즈는 14, 9 이렇습니다. 네, 너무 아름답죠? 자, 얘네들은 지금 판매하는 가격이 22,000원씩이에요. 22,000원씩인데 1,000원씩 빼드려서 42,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000원. 자, 그 다음에 들꽃 세트. 얘네는 조금 라이트한 컬러예요. 라이트한 컬러인데 아까의 그 분위기 깡패의 딥한 감성이었다면 얘는 조금 더 그보다는 소프트한 느낌, 약간 밝은 느낌이지만 역시나 그 동양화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노란색하고 이 노란색이 두 컬러가 있기 때문에 세트의 느낌이 나서 이 두 아이를 골라와 봤는데 역시나 잘 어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가 훨씬 예쁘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음각을 넣어서 입체감 있게 표현했고요. 색깔도 한 가지를 써서 그냥 사용하신 게 아니라 성의 있게 이렇게 성의 있게 그려진 그런 느낌입니다. 이 끝에 명암도 다 다르게 이렇게 그렸고요. 이파리도 마치 생동감 있는 것처럼 살아있는 것처럼 흩날리는 꽃잎의 표현을 이렇게 아름답게 하셨네요. 들꽃분 두 번째고요. 얘네는 노랑이 세트로 할까요? 노랑이 세트, 쟤네는 블루 세트 그렇게 할게요. 노랑이 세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저희 외갓집에서는 같은 시리즈는 잘 안 보여드려요. 얘네들 또 가지고 온 이유가 저번에보다 리뉴얼이 됐기 때문에 가져온 거거든요. 얘네도 지금 저번에 보셨던 그 꽃과 나비가 날아다니던 것보다 조금 더 색깔들이 분위기가 있어졌어요. 작가님이 어떤 감성의 변화가, 심적 변화가 있으신지 모르겠으나 색깔들이 조금 더 깊어지고 분위기 있어지고 더 고혹적으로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 리뉴얼 돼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얘는 아예 블랙을 썼어요. 근데 솔직히 이런 컬러를 쓰는 화분이 별로 없거든요. 거의 이거보다는 한 단계 좀 밝거나 아니면 토분의 느낌을 많이 내는데, 얘는 그냥 작정을 하고 나 블랙이야 라고 하고 탁 그러고 나온 화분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런 컬러를 쓰죠. 토분의 느낌을 내주시기 위해서 보통은 이런 컬러의 블랙을 쓰는데, 얘는 한 번을 색깔을 칠하고 또 한 번 칠하고 또 칠한. 그러니까 지금 이 작가님이 요번에 리뉴얼된 컬러가 이렇게 딥한 블랙이에요. 카리스마가 장렬입니다. 네. 거기에 상반되는 이렇게 화려한 컬러를 사용해서 블랙 그 입체감을 더 살린 것 같아요. 뒤에 배경이 아예 까매가지고 그림이 확 돋보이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안쪽에 수술 처리한 거 보실래요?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이 느낌을 냈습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노란색도 저번에 화분보다 더 예뻐졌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런 감성을 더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채도가 인디안 핑크예요. 인디안 핑크하고 인디안 핑크가 자취 쓰면 진짜 촌스럽거든요. 거기에 이 겨자색 정말 컬러 난잡하고 약간 칙칙해 보이기 쉬운 컬러인데 이렇게 아름답게 풀어냈습니다. 뉴트럴 컬러라고 하는 아까 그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많이 첨가하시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솔직히 한 8만원 정도 해 보여요. 8만원 정도 했었던 예전에 그 어떤 화분을 봤는데 도예가 선생님께서 그리신 그 화분 정도의 고퀄리티 그리고 품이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저희가 좀 구매를 해왔는데, 역시나 저희가 구매해 와봐야 4세트 딱 가져왔습니다. 리뉴얼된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화분으로만 골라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얘네 저번에 드렸던 금액이 35,000원, 35,000원 해서 70,000원이었는데 2,000원씩 저렴하게 깎아서 66,000원에 드렸었던 것 같아요. 네, 66,000원에 얘네들 보내드렸었는데 오늘은 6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제가 요번에 이 블랙이랑 이 와인 색상 가져왔는데 와인 색상 화분은 어디 갔죠? 네.
얘네들도 이렇게 똑같은 느낌의 겨자색하고 딥 블랙으로 사왔는데 이 감성이 너무 좋았어요. 네, 분위기 깡패. 너무 그냥 보여지는 모습 너무 멋있죠? 네, 너무 멋있습니다. 작정하고 블랙, 그리고 겨자, 거기에 우아하게 그려진 화분. 얘네들은 인테리어로 두시기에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렇게 흔하지 않은 애들이기 때문에 더 소장 가치가 있으실 거예요. 얘네들도 동일하게 70,000원이고요. 70,000원에서 제가 할인해드리는 가격은 세트로 65,000원입니다. 65,000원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CHO 작가님의 이니셜인 것 같아요. CHO라는 화분인데 이 화분은 제가 봄 때도 되게 꾸준히 구매를 했었던 화분인데 금액이 비싸서 많이 못 샀었어요. 그때 그림은 동양화인데 쨍한 컬러풀한 컬러가 되게 독특했어요. 그 모습이 부담스럽고 이질감이 있는 게 아니라 조화롭고 잘 어울려서 이 화분을 선호를 했었는데 이 뒤쪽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 쉐입이 너무 이 곡선의 쉐입이 너무 예뻤어요. 곡선의 쉐입이 너무 이 입구가 너무 예뻤고 얘는 좀 튼튼해 보이는 것 때문에도 좋았었습니다. 금액이 35,000원인데요. 얘네들 30,000원씩 해서 60,000원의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화분은 이 화분인데요. 모란분 사셨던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같은 공방의 작품입니다. 같은 공방의 작품이고 얘를 이 영수증에 써주시는 화분명이 있잖아요. 이름이 코끼리 다리 화분이더라고요. 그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얘는 저는 그때 몰랐어요. 몰랐는데 코끼리 다리 화분으로 불리우는 앤가 봐요. 위쪽에는 가벼운 흙을 썼고요. 이 밑에 다리가 엄청나게 짱짱합니다. 두껍고 그리고 쉽게 부러지지 않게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되게 무겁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첫 느낌이 딱 들었을 때 위는 가볍다? 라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무게중심이 다 아래로 쏠려 있어요. 판매 가격이 25,000원이고요. 얘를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제가 23,000원입니다. 23,000원에 드릴 거고요. 10cm, 17cm 그리고 12cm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화분은 이 화분인데요. 자, 이 화분은 작가님에 대한 그런 히스토리를 듣지 않아도 아, 이분은 도예가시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제일 먼저 들었던 이유가 이천 도예가 마을 쪽에서 그릇을 사셨던 분들은 이 무늬를 보면 딱 아실 거예요. 아, 저 사람 그릇 만들었던 사람이구나, 도자기 만들었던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이 그림이 화분 자체에다 그린 게 아니에요. 화분 자체에다 그린 게 아니고 다른 데다 그렸다가 여기다 안쪽에 파서 집어 넣은 겁니다. 네, 따로 여기를 이 구멍을 내서 딱 붙여가지고 그러니까 끼워 넣은 거죠. 말하자면 끼워 넣은 그런 기법을 쓰는 건 보통 공방, 도자기 아니면 예술하시는 예술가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쓰시는 방법인데, 도자기나 흙에 대해서 아예 전공을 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치 종이 같아요. 여기까지는 화분인데 이 문양만큼은 종이 한지에다 그린 것 같은 딱 질감이 들어요. 여기도 다리도 따로 붙인 게 아니라, 지금 보이시죠? 따로 붙인 게 아니라 여기 그냥 아예 틀 자체를 만들어서 이 화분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 화분이 좀 멋있어가지고 값어치도 있어 보이고 독특하고 많이 유니크해서 더 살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이분이 소식이 끊겼대요. 굉장히 귀한 화분인데 저희 집에 지금 두 개가 있고요. 두 개가 있고 그 중에 하나는 제가 그냥 소장을 하고요. 요거 7만 원이에요. 7만 원이어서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도매 사장님이 조금 더 저렴하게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가격은 5만 원입니다. 네, 5만 원. 이 작가님 아예 활동을 안 하시고요. 두 개 딱 남기고 화분을 남기고 지금 연락 두절이 되셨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갖고요. 하나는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앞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어쨌든 멋있는 화분입니다. 자, 이 뒤쪽으로 그냥 아무 모양. 여기 낙관 같은 게 찍혀 있네요. 네. 토천공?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법도 그냥 여기서 붙인 게 아니고 이 뒤쪽으로 다 이 꽃 모양을 끼워 넣은 겁니다. 그래서 따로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처리한 그런 작품 같은 화분. 이렇게 오늘 종류는 몇 개 안 되지만 정말 제가 매의 눈으로 엄선한 화분들, 예쁜 화분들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 전부가 거의 하나 아니면은 두 개씩밖에 없는 소장가치 있고 희소성 있는 아이들로만 구성을 해봤어요. 저희 외갓집 다육의 화분들 받아보시고 실제가 더 예쁘다 만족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저도 화분 고를 때 하나하나 정말 작품을 고른다 생각을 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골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저희 외갓집 믿고 화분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외갓집이었습니다.